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실관계, 사고의 경위가 어떻게 되냐 따라, 그러니까 이 사고를 유발하게 된 원인에 있어서 동승자인 피해자분이 뭐 기여를 했다던가, 그리고 이 차량에 탑승하게 된 목적, 이 차량을 왜 탑승을 해서 사고까지 유발하게 된 과정, 그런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피해자분에게도 호의동승 감액이라는 게 인정이 됩니다. 지금 이 내용상 봤을 때 호의동승 감액은 무조건 인정이 되는 내용이 맞고요. 왜냐하면은 본인이 이 차를 탑승함으로써 운행자 이외에 탑승자의 목적으로서 어떤 운행 이익을 갖고 있잖아요. 차량에 이 탑승해서 자기가 어떤 이익을 향유하는 목적과 어떤 그런 이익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책임이 발생을 해요. 그래서 호의동승 감액이라는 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을 봤을 때 친구인 가해자분께서 억지로 강제로 태우지 않은 이상이었다면은 그 호의동승 감액이란 비율이 나중에 합의금에서 뭐 10%, 20%, 30%, 뭐 40%, 50% 뭐 이렇게 감액 기준이 적용이 되거든요.